디지털타임스 임희정 기자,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공기청정기가 없어서는 안 될 필수 가전으로 등극한 가운데 관련 렌털 시장에서 독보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코웨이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최근 공기청정기 시장은 수년간 미세먼지, 황사 등 공기질 이슈가 불거지면서 급속하게 성장했다. 업계에 따르면 국내 공기청정기 시장 규모는 2017년 140만 대에서 2018년 250만 대로 늘었으며 지난해 350만 대까지 성장했다. 보통 하나의 제품군이 연간 100만 대가 팔리면 필수 가전으로 보는데 공기청정기는 이를 훌쩍 넘어섰다. 업계 1위 코웨이는 공기청정기라는 제품이 생소했던 1995년 카나리아라는 제품을 내놓으며 공기청정기 사업을 시작했다. 2001년에는 업계 최초로 렌털 시스템을 도입해 공기청정기 대중화에 기여한 원조 사업자로 현재까지 시장 내 리더 자리를 굳건하게 차지하고 있다. 렌털 업계 1위 소비자 만족 특별한 서비스 제공 코웨이는 장소와 상황에 따라 달리 발생하는 공기 중 오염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해 약 1,960억 건의 공기질 빅데이터를 분석해 체계적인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다. 특히 집집마다 다른 실내 공기를 효과적으로 케어하기 위해 상황, 계절, 공간에 따라 고객, 거주 환경에 가장 적합한 필터를 선택할 수 있는 에어 매칭 필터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다. 미세먼지에 예민한 집은 미세먼지 집중 필터, 새집 공기가 걱정일 땐 새집 필터, 냄새가 신경 쓰일 땐 이중 탈취 필터 등 다양한 상황별로 특화된 필터를 교체해 사용할 수 있기에 맞춤 공기질 관리가 가능하다. 코웨이는 집안 구조에 따른 공기청정 효율을 분석해 가장 적합한 제품을 추천해주는 공기주치의 서비스도 시행하고 있다. 공간별로 얼마나 빠르게 오염물질이 제거되는지 공기의 흐름을 시뮬레이션으로 보여줘 공기청정 효과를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다. 이 외에도 13가지 항목 설문을 통해 청정기 필요 수준과 해당 가정에서 신경 써야 할 항목을 진단해보는 우리 집 공기관리 상태 체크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다. 환경, 기술연구소 경쟁력, 아시아 최대 규모를 갖춰 코웨이 환경기술연구소는 제품 연구부터 개발, 신뢰성 검사 등 모든 단계를 원스톱으로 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갖췄다. 물, 공기 등과 관련한 실험 장비와 인력 등 인프라를 모두 보유했기 때문이다.
환경기술연구소에는 실험실 50개, 실험장비 330대 등이 있다. 제품 개발을 위해 필요한 내구성 시험, 성능평가, 환경시험, 포장 운송시험, 전기시험, 고장 화재, 분석 등 모든 실험이 가능하다. 특히 코웨이 환경기술연구소는 공기 관련 연구에 많은 힘을 기울이고 있다. 2014년부터 고객의 집에 설치된 공기청정기를 대상으로 실내 공기질 측정과 분석 등을 통해 빅데이터를 축적해오고 있다. 이를 바탕으로 실내 공기질 유형을 24가지로 분류했으며 고객이 실내 공기질 정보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신호등 형태의 지수도 개발한 바 있다. 코웨이 환경기술연구소는 더 나은 공기청정기를 개발하기 위해 IAAC, India Air Quality Field Test라는 공기 연구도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다. 이 연구는 사람들이 실제 생활하는 다양한 장소를 찾아 공기질을 분석하는 작업이다. 장소와 상황에 따라 다르게 발생하는 공기 속 오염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한 목적에서 시작됐다. IAAC Field Test를 통해 얻어진 결과는 공기청정기 제품 성능을 높이고 기능성 필터를 개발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 IoT 등 업계 최초 혁신 제품 출시 앞장. 코웨이는 2015년 업계 최초로 사물인터넷을 접목한 공기청정기를 출시하며 혁신 제품 출시에 앞장섰다. 2016년에는 사물인터넷 기술을 탑재한 공기청정기 제품 중 최초로 환경표지 인증을 획득하기도 했다. 또 코웨이는 201, 7년 미국 시장에서 공기청정기 업계 최초로 아마존 인공지능 플랫폼인 알렉사를 연동한 음성인식 서비스를 제공했다. 2018년에는 아마존 DRS, 필터 수명 파악 후 주문 배송하는 서비스를 공기청정기에 최초로 도입하고 해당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코웨이는 공기청정기에 대한 전문성을 바탕으로 국내뿐 아니라 세계 시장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다. 스웨덴 최대 가격 비교 사이트인 프리스약트에서 2016년부터 4년 연속 공기청정기 부문 판매량과 제품평 등을 종합한 순위에서 1위를 차지했다. 또한 2019년 미국 주요 일간지 뉴욕타임스가 운영하는 소비자 리포트 와이어커터가 최근 발표한 최고의 공기청정기 평가에서 코웨이 공기청정기가 1위에 선정되기도 했다. 코웨이 관계자는 국내 공기청정기 렌털 1위 기업으로서 책임감을 갖고 고객들이 필요로 하는 혁신 제품 개발에 앞장서겠다며 앞으로 코웨이는 국내를 넘어 세계인의 공기질을 책임지는 글로벌 에어케어 기업으로 거듭날 계획이라고 말했다. 이미정 기자 LMJ0919 dt.co.kr. 코웨이는 공기청정기 렌털 시장에서 독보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다.
코웨이 제공 저작권자 디지털타임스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 네츠 블락에즈 Y.